여러분 안녕하십니까? 9월 9일 토요일 넘치는 우리교회 매일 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 말씀은 열왕기상 3장 1절부터 15절까지 말씀입니다. 어제 우리 본문을 통해서 누구까지 다 이제 처리했냐면 시므이까지 다 정리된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솔로몬의 나라가 견고해졌다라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솔로몬이 이제 그 애굽 사람 여자, 애굽의 왕 바로의 딸과 결혼을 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열왕기 상의 저자는 솔로몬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그래도 여호와를 사랑하고 있다, 다윗의 법도를 지키고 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사실은 결과를 다 알잖아요. 끝을 다 알기 때문에 이러는 거지, 솔로몬이 처음부터 그런 생각을 했을까? 아닐까? 이건 참 미스테리하고 어렵다고 제가 어저께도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어쨌든 간에 오늘 나온 본문은 솔로몬은 여호와를 사랑하고 다윗의 법도를 지키는 사람이다 라고 평가했으니 일단 그 평가에 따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그 3절 말씀에 솔로몬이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아버지 다윗의 법도를 행하였으나 산당에서 제사하며 분향하더라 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여호와를 사랑하고 다윗의 법도를 행하는 건 맞다는 겁니다. 솔로몬이. 예, 그러니까 우리도 그렇게 생각하고 오늘 묵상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다윗의 법도를 따르고 있지만 아직까지는 기브온에 있는 산당에서 제사를 지내고 분향을 하고 있다. 이 말은요, 아직까지는 성전이 지어지지 않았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이런 성전이 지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거기가 아니라 보통 이 산당이라고 하면 큰 나무 아래 제사의 의식을 행하는 신령한 장소를 의미하는 겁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산당이 있는데 오늘 나오는 기브온 산당이라는 곳입니다. 이 기브온 산당은요, 예루살렘에서 약 거리로 한 3일길 정도 되는 거리에 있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걸 우리가 굳이 이야기하는 이유가 뭐냐면 1000번제와 관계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4절에 이에 왕이 제사하러 기브온으로 가니 거기는 산당이 큼이라. 솔로몬이 그 제단에 1000번제를 드렸더니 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1000번제라고 하는 것이 어떤 것인가 하는 이런 그 논의가 많이 있는데요.
학자들의 의견입니다. 학자들의 의견. 1000번제를 드리는 건 매일매일 이렇게 갔다고 하면 3년 가까운 시간인 거거든요. 3년 가까운 시간을 왕이 매일같이 3일길을 갔다가 3일길을 돌아오는 그 기브온 산당을 간다는 건 말이 안 된다. 그러면 아무것도 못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평상시에 드리는 제물의 1000배를 드리는, 그러니까는 천일치를 한꺼번에 드린 것과 같은 그런 제물이다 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소를 한 마리 드리면 한꺼번에 몇 마리를 드리는 거예요? 1000마리를 드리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상식적으로 소 1000마리를 제사를 드리는데 하루에 다 드릴 수가 있어요? 하루에 소 1000마리는요, 지금 기계화되어서 소를 잡는 우리나라에서도 아마 소 1000마리를 하루에 잡지는 못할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하루에 1000마리를 다 드리는 것이 아니라, 혹은 1000일 동안 예배를 드렸다는 것이 아니라 1000번을 드릴 만한 제물, 그 많은 제물을 며칠에 걸쳐서 드렸다라고 해석하는 것이 옳지 않는가라고 하는 것이 학자들의 의견입니다. 오늘날 우리도 1000번제라고 하는 헌금을 드립니다. 그 1000번제를 어떻게 드립니까? 예배 올 때나 뭐 하루에 한 번씩이나 해서 일정한 기간을 드리게 되는데, 그 1000번제의 기원이 된 게 사실은 오늘 이 솔로몬의 사건이거든요. 여러분들한테 1000배의 예물을 드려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혹은 1000번 헌금을 하는 것이 잘못됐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경우라도 상관없습니다. 하나님이 받으시는 건 1000번을 드리는 노력 아닙니다. 1000배의 금액 그리고 물질 그것도 아닙니다. 솔로몬이 하나님께 1000번제를 드리는 건 그 마음을 드린 것이었지, 제물을 드리고 횟수를 드려서 자신의 의, 자신의 공로를 쌓으려고 했던 것은 절대 아니었습니다. 그러니 1000배만큼 혹은 1000일만큼 드리고 싶어 했던 솔로몬의 마음, 그걸 하나님이 받으셨다. 그렇게 보는 게 맞다는 거죠. 그렇게 하니까 5절에 기브온에서 밤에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솔로몬의 꿈에 나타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네게 무엇을 줄꼬 너는 구하라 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야, 내가 너한테 뭐 줄까? 너 구해봐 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저는 하나님의 이 말씀에 두 가지가 생각이 났어요. 첫 번째는요, 내가 너가 원하는 건, 너가 구하는 건 다 줄게. 요거요, 요거.
또 하나는 그래, 모든 걸 다 준다고 했을 때 무엇을 구하는가 한번 보자 라는 겁니다. 여러분, 누군가 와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얘기해요. 원하는 거 다 줄게. 원하는 거 다 줄 테니까 너 나한테 한번 구해봐 라고 얘기했을 때 정말 사랑하고 예쁘니까 그리고 귀하니까 내가 할 수 있는 건 너한테 다 줄게 라는 의미도 있고, 어디 그래 뭘 구하는가 한번 보자 라는 의미로 얘기할 때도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보통 이제 그런 거 하잖아요. 이제 애기들 데리고, 뭐 애들 데리고, 야, 너 먹고 싶은 거 다 먹어. 뭐 먹고 싶어? 이렇게 얘기하면, 저 짜장면이요. <laughs> 왜? 짜장면밖에 모르는 거예요? 뭐 짜장면보다 훨씬 더 비싼 음식도 있는데 그런 것들은 모르고 짜장면밖에 모르니까 짜장면밖에 안 구하는 이런 애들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 의미일 수도 있고요. 하나님이 네가 구하는 것보다 더 좋은 것을 줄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 질문을 하셨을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솔로몬의 꿈에 나타나셔서 하나님이 물어보십니다. 너는 나에게 무엇을 구하느냐? 내가 너에게 다 줄 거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오늘 그것이 5절 말씀이거든요. 내가 네게 무엇을 줄꼬 너는 구하라. 하나님이 오늘 밤 여러분들 꿈에 나타나셨어요. 하나님이 똑같이 말씀하십니다. 너는 나한테 무엇을 구하겠느냐 라고 이야기하신다면 여러분들은 하나님께 무엇을 구하겠습니까? 어떤 것들을 하나님께 구하는 사람이 되겠습니까? 이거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거든요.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니까 솔로몬이 뭐라고 대답하냐면, 하나님, 저는 이 자리에 앉을 만한 사람도 아닌 아주 작은 아이입니다. 경험도 없고 뭐 지식도 없고 이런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많은 주의 백성들이 와서 이렇게 재판을 해달라고 하는데 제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으니 선과 악을 구별하는 지혜를 주세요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나온 것이 9절 말씀이거든요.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저는 두 가지를 구했다고 생각을 해요. 첫 번째는요, 듣는 마음을 달라는 겁니다. 듣는 마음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힘으로 누르거나 말로 설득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백성들의 이야기를 듣는 마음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또 하나는요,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할 수 있게 해달라는 겁니다. 선과 악을 구별하는 힘을 달라는 거죠. 듣는 귀, 그리고 선악을 판단할 수 있는 지혜를 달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구함이, 이 고백이 하나님 마음에 너무 들었던 겁니다. 아, 그랬구나 라고 하시면서 하나님께서 12절에는 솔로몬이 구한 것을 주시고요. 13절에는 솔로몬이 구하지 아니한 것도 주시고요. 또 14절에는 거기다 더 얹어서 너의 날이, 그러니까는 장수하는, 너의 날이 길게 하리라 라고 하면서 장수하는 것까지 이야기해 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마음에 그 대답이 쏙 들었던 겁니다. 너를 위하여 뭐 부귀와 명예와 힘과 권력이나 이런 거 구하지 않고 그의 백성들을 위하여 이렇게 구했으니 내가 구하지 않은 것도 주겠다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아이들과 함께 식당에 가서 밥을 먹는데 너 뭐 먹을래? 라고 얘기했는데 무언가 대답을 했을 때 굉장히 흡족한 대답을 한 거예요. 저는 뭐 예를 들자면 저는 짜장면이 먹고 싶은데 아빠 드시고 싶은 거 드세요. 같이 나눠 먹게요. 막 예를 들어 이렇게 얘기했다. 그럼 어떡합니까? 아빠의 마음이 너무 좋은 거죠. 야, 짜장면도 시키고 탕수육도 시키고 뭐 팔보채도 시켜. 이렇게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사람의 아버지도 그렇게 한데 하나님 아버지가 이 솔로몬의 대답에 아주 만족스러웠던 겁니다. 맞아. 그거 구하는 거 맞아 하시면서 구하는 것도 주시고 구하지 않는 것도 주시고 거기에다가 생명을 길게 하는 은혜도 주셨다는 것을 우리 본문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뭔가를 달라고 했을 때, 뭔가를 구하라고 했을 때 우리는 나 보기에 좋은 걸 구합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마음을 따라 구합니까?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 생각을 했어요. 내가 구하는 것, 그것이 나의 유익, 나의 힘, 나를 위해서 구하는 것인지 아니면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혹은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구하는 것인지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과 하나님 나라 혹은 주위 사람들을 위해서 구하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구하는 나를 통해 사용하셔서 구한 것도 주시고 구하지 아니한 것도 주시고 또 거기다가 플러스 알파로 더 주시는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뭐 구하시겠어요? 제일 이제 하기 쉬운 게 돈뼈락을 맡겨주세요. 뭐 로또 번호 알려주세요. 뭐 어느 집을 사야 할지, 뭐 주식의 어떤 종목을 사야 할지, 뭐 이런 거 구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오늘 솔로몬처럼 하나님의 백성을 위한, 하나님 나라를 위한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겠습니까? 저한테 만약에 하나님이 너 뭘 구할래? 내가 너에게 줄게 라고 이렇게 물어보신다면 전 구할 거 있습니다. 저는 성령 충만을 구하겠습니다. 어떤 일을 하든지 내 힘이 아니라 내 능력이 아니라 나의 경험과 지식이나 내 마음이 아니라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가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을 하나님 앞에 구하고 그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것을 구하고 싶은지, 또 그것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것일지 한번 이 솔로몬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이 이렇게 솔로몬의 지혜를 구하고 그리고 지혜를 받는 이 장면을 보여줬고요. 내일 본문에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야, 솔로몬이 얼마나 지혜로운지 알아? 내가 한번 보여줄게 하면서 한 사건을 이야기합니다. 그 사건이 무엇인지 내일 다시 한번 함께 묵상해 보기로 하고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내게 주시고자 하는 것, 그리고 내가 하나님께 구하는 것, 그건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고민하면서 꼼꼼하게 묵상하실 수 있기를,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것들을 구하는 우리들의 삶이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네게 무엇을 줄고 너는 구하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작은 아이라고 스스로 말하는 솔로몬은 하나님의 백성을 판결할 수 있는 지혜를 구했습니다. 구한 것도 주시고 구하지 않은 것도 주시고 더 넘치도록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봅니다. 우리도 우리의 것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것들을 구하게 도와주시고 구한 것 그 이상으로 넘치도록 주시는 은혜, 사랑, 풍요로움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 말씀 잘 묵상하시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